우리 이 밤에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우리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면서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사십일 쪽 근처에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면서 보겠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울이 그 아들 요나단과 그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기뻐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고하여 가로되 네 부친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네가 나가서 너 있는 들에서 네 부친 곁에 서서 내 일을 네 부친과 말하다가 무엇을 보거든 내게 알게 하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 아비 사울에게 다윗을 포장하여 가로되 원컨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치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무고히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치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알게 하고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여전히 있으니라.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도륙하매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 집에 앉았을 때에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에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사울의 사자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일러 가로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우매 그가 도망하여 피하니라.
미갈이 우상을 취하여 침상에 뉘고 염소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의복으로 그것을 덮었더니,
사울이 사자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려 하매 미갈이 가로되 그가 병들었느니라.
사울이 또 사자들을 보내어 다윗을 보라 하며 이르되 그를 침상채 내게 가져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사자들이 들어가 본즉 침상에 우상이 있고 염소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더라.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하니라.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고하였고 다윗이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거하였더라.
혹이 사울에게 고하여 가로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 사자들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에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신이 사울의 사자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혹이 그것을 사울에게 고하매 사울이 다른 사자들을 보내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 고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사자를 보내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이르러 물어 가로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혹이 가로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행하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종일 종야에 벌거벗은 몸으로 누웠었더라.
그가 또 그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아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금요 응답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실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아, 이번 한 주간 어떠셨습니까? 저는 무섭더라고요. 비가 이렇게 쏟아질 수 있을 것인가. 월요일 밤에 정말 이 교회 옆 도로가 무릎 위까지 차더라고요. 배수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고 또 역류까지 일어나니까 정말 아, 이런 물난리가 정말 있구나. 근데 뉴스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서울 지역, 수도권 지역, 어우야, 정말 무서운 일들이 있더라고요. 어, 이것을 우리도 지금 한 주간 지났는데 다들 담담하신 거 보니까 믿음이 어찌나 좋으신지. 어, 우리 교회도 사실은 침수 피해가 있었습니다. 아까 교회 소식 나눌 때에 다니엘실에 침수가 이렇게 비가 그쪽으로 이제 배관이 이 헐거져서 이제 터지면서 그 빗줄기가 들어와서 침수의 피해를 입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다른 곳에서는 큰 문제가 없어서 그 다니엘실 예배실만 저희가 이번 주 다음 주간 어, 리모델링하면 큰 어려움 없이 또 유년부 예배실을 또 이 기회에 또 아름답게 또 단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염려해 주셔서 이, 이 한 주간을 은혜 가운데 잘 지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서도 어, 이 폭우로 인해서 어려움 없도록, 또 어려움이 있더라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어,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블레셋 장수 골리앗 앞에 사울왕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모든 군대들이 다 두려워 떨지 않았습니까? 어린 다윗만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여 맞서 싸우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양을 칠 때 위협하는 곰도 사자들도 물매질로 무찔렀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욕되게 하는 저 할례 없는 민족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능히 이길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간 것이죠. 자신을 믿고 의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두려움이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는 자는 그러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말씀을 주시면서 늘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다시 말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라는 사실을 확신하는 자는 그 어떠한 삶의 자리에 만나는 두려움의 문제, 염려의 문제 이길 수 있음을 우리로 알게 하시는 것이죠. 어떻게 소년 다윗이 그 골리앗 장수와 맞설 수 있겠습니까? 사람의 생각으로도 이해할 수 없죠. 하나님을 확신하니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 가운데 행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놀라운 승리를 거두니까 이스라엘 여인들이 무엇라고 노래합니까? 사울은 천천히요. 저만 아는 거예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이 노래소리가 흥겹게 들려지는 것이죠. 사실은 이 여인들은 사울보다 다윗을 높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만큼 기쁨 가운데 어린 다윗이 행한 일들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저를 찬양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또 높여 찬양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사울 왕의 귀에는 어떻게 들립니까? 그 질투와 독한 시기에 마음이 빼앗기는 것이죠. 마음이 심히 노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날부터 사울 왕에게 이 다윗은 협력자가 아니라 이제 대적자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사울 왕을 떠나서 다윗과 함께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 왕은 종종 악한 영이 그 마음 가운데 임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신의 본성대로 행하는데 자신의 옆에 있던 창을 들어서 다윗 왕에게 던지는 그 행위 자체가 무엇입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완악해졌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창을 잘 피했습니다. 이후에도 사울 왕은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고자 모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을 천부장으로 삼았습니다. 소년 다윗을 천부장으로 삼았습니다. 천부장이 무엇입니까? 부하가 몇 명입니까? 어휴, 잘하시네요. 천 명입니다. 백부장의 부하는 몇 명입니까? 아유, 잘하시네요. 오십 부장의 <laughs> 부하는 몇 명입니까?
음, 천부장으로 삼았죠. 이게 소년 다윗이 천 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전쟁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해할 수 없는 걸 수 있죠. 자, 그러면 사울왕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다윗을 인정해서 천부장으로 삼은 겁니까? 그 속내는 다르죠. 지휘관으로 삼아서 전투에 나가서 싸우다가 전사하게 하기 위해서 그 지위를 준 것이죠. 또 자신의 사위를 삼고자 하지 않습니까? 블레셋 사람 포피 백 개를 원한다는 것도 무엇입니까? 저들과 싸워서 죽음에 다다르게 하기 위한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다윗은 전투마다 승리했습니다. 블레셋 포, 블레셋의 그 포피를 백 개가 아니라 이백 개를 가져다가 왕에게 바치죠. 즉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다윗을 그 무엇으로도 해할 수 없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 여러분하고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를 그 무엇이 해할 수 있을까? 잠시 잠깐의 고난과 어려움은 줄 수 있지만 이 고난과 어려움도 지나가게 될 것이고 그 고난과는 좋게 비교할 수 없는 영광과 존귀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실 것입니다. 다윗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자신의 사위이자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을 곁에 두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사울왕은 그러지 못하죠. 사무엘상 십팔 장 이십구 절에서 그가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팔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사울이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다윗을 평생에 사울왕은 끝까지 다윗을 평생의 대적자로 여기고 끝까지 자신의 죄악된 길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도 사울은 다윗을 기어코 죽이고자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비공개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했다라면 이제는 공개적으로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것이죠. 십구 장 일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사울이 그 아들 요나단과 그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기뻐하므로. 사울왕이 요나단과 모든 신하를 불러서 무엇라고 명령합니까? 다윗을 죽이라는 것이죠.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일 것을 명령합니다. 왕의 명이 떨어진 것이죠. 이것은 싫다고 해서 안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싫든 좋든 왕의 명이 떨어지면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 하반절에 뭐라고 기록합니까? 사울의, 사울 왕의 아들인 이 요나단이 다윗을 좋게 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왕의 명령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십구 장 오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무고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아멘. 요나단이 다윗을 이제 보호해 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을 살리기 위해서 왕을 설득하는 것이죠. 첫째로 그는 사울 왕에게 다윗의 무죄를 고합니다. 다윗이 죽임을 당할 만한 그 어떠한 죄악을 행한 것이 있습니까? 없죠. 다윗이 사울 왕에게 행했던 것은 자신의 생명도 아끼지 않고 선한 일을 한 것밖에 없습니다. 골리앗과의 싸움도 무엇입니까? 자기의 이름을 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죠. 그러한 무지한 다윗의 피를 흘리는 것, 하나님 앞에 큰 죄악입니다 라고 이 요나단이 왕명이 떨어진 그 자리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윗을 변호하는 요나단의 그게 대단한 겁니다. 자신의 아버지이지만 한 나라의 왕이지 않습니까? 왕의 명령은 절대적인 것이죠. 왕명을 거두게 하는 것은 목숨을 거는 행위죠. 그러니 육 절에 자신의 생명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왕 앞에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다윗이 요나단의 차기 왕권 계승에 가장 위협이 되는 인물이지 않겠습니까? 다윗을 살리고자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울 왕의 후계가 자신인데 자신의 자리가 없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무엇입니까? 요나단은 다윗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세월이 흐른 후에 왕이 된 다윗은 그러한 요나단의 우정을 기억하면서 반역의 불씨가 될 수 있는 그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을 은혜를 베푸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이 얼마나 깊은지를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서로 서로가 이 다윗과 요나단처럼 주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요 깊은 우정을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우리도 다윗과 요나단처럼 한번 살아봅시다. <laughs> 다윗과 요나단처럼 살아봅시다. 아멘. 누가 다윗이고 누가 요나단일까? 이렇듯 요나단의 도움으로 다윗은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런 안전도 임시적인 것이죠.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 그러하지 않습니까? 블레셋과의 전쟁이 다시 일어나게 됐을 때 천부장인 다윗은 또 군대를 이끌고 나아가 싸웠습니다. 또 승리하여 거두고 돌아오게 됩니다.
다윗의 승리는 또다시 사울왕의 그 질투와 시기의 마음을 자극하여 또 이전처럼 단창을 들어 다윗에게 던지게 만드는 것이죠. 이전에는 요나단의, 요나단의 도움으로 안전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의 아내인 미갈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울왕의 군사들이 다윗의 집을 포위하지 않습니까? 어찌하지 못할 이 상황 가운데 그 미갈의 지혜로 그가 생명의 위협 가운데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배경 가운데 지어진 시가 시편 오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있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시편 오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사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저희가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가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범과를 인함이 아니요 나의 죄를 인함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저희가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사 감찰하소서. 이런 위기 상황 속에 있었던 다윗이 시편 오십구 편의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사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이게 억울한 것이죠. 이것이 나의 범과로 인함도 아니고 나의 죄로 인함도 아니고 나의 허물로 인함도 아니죠. 그러니 이 억울함을 어디에다 호소합니까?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이죠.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사 감찰하소서. 주여 나를 살펴주시옵소서. 우리 육지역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여 지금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시편 오십구 편 십육 절에서 그 시편 오십구 편의 하반절에서 이어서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십구 편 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산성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다.
아멘.
다윗이 결과적으로 뭘 고백합니까? 하나님만이 요새가 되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나는 주님 안에 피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 피하는 자가 안전하다는 것을 우리로 보게 하시는 것이죠. 이러한 고백 가운데 나아가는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그 앞날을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요새가 되신다고 했죠. 그 무엇으로도 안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무엘에게서 피신했다라는 소식을 들은 사울왕이 다윗이 머물고 있는 이 라마 나욧으로 전령을 보내는 것을 또 이어서 볼 수 있습니다. 계속되는 위협 안에서, 위협에서도 불구하고 다윗이 어떻습니까? 전 피하여 나아갈 수 있었지만 이젠 어떻습니까? 그 라마 나욧으로도 또 전령을 보내는 그런 어려움을 또 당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이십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 사자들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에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신이 사울의 사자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다윗이 피난 어디로 피했습니까? 사무엘이 있는 곳으로 피했죠. 이 나욧이라는 곳이 무엇입니까? 선지자들이 거처하는 곳이고 함께 예언하고 찬양하는 예배의 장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놀랍게도 사무엘 선지자와 여러 선지자들이 이곳에서 함께 예배하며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근데 사울왕이 전령을 그곳에 보냈습니다. 이게 사, 다윗을 잡기 위해 보냈는데 하나님의 영이 사울왕의 전령에게 임하게 되니까 무엇입니까? 저들도 함께 예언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습니까? 분명히 이들은 다윗을 사로잡기 위하여 찾아왔는데 주의 영이 저들 가운데 임하니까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 소식을 듣고 사울왕이 다시 또 전령을 보냅니다. 두 차례 보내고 세 차례 보내고, 그럼에도 하나님의 영이 저들 가운데 임하니 저들이 이곳에 다윗을 사로잡기 왔지만 오히려 저들과 예배하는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는 사울왕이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직접 다윗을 잡겠다고 찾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행하며 예언을 하였으며. 사울 왕도 직접 잡으러 라마 나욧으로 가던 중에 하나님의 영이 이 사울 왕에게도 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에게 사로잡혀 걸어가면서 예언하고 있는 이 사울 왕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고, 이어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어떠한 일도 일어납니까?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그가 또 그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종일 종야에 벌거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있느냐 하니라.
자, 사울 왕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예언하는 것까지는 좋았지만 그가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여러 사람들 앞에서 헐거벗었다라는 것이죠. 단순히 예언하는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력한 이 권세자가 하루 밤낮 동안 벗은 몸으로 사람들을 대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아무리 큰 세상의 권세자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피조된 자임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대리자인 사무엘 선지자 앞에서 사울왕이 옷을 벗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의 왕직을 박탈하는 것을 또 암시하고 있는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사울왕은 자신의 욕심으로 왕권을 지킬 뿐이지 이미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이죠. 세상 권세가 아무리 대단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권세를 결코 대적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권세와 힘은 하나님 앞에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모든 나라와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피조물은 그분 아래 복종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로 깨달아 알게 하는 것이죠. 사울왕을 웃음거리로 만드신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세상의 악한 권세자들을 부끄럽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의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분이 우리 하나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무리 세상 권세가 강력하다 하여도 하나님의 사람을 감히 어쩌지 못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에 만나는 어려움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담대하십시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럼에도 두려운 마음이 들 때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하나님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말씀을 내가 결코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능력 있는 이 밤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내 마음 깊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시대 어려움 앞에서도 낙심하여 좌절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 붙들고 승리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악한 세력을 주여 막아주시옵소서. 우리의 요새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우리로 깨어 살펴주시옵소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힘들다 어렵다는 이때에도 우리 믿음의 가정과 기업은 번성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평탄하며 형통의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